잠깐만, 이게 아마 마지막 공포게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이제 이 게임을 해보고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공포게임 추천하는 새끼 다 밴. 좀 무서워해보라고? 아니 무서워야지. 무서운 않았으니까. 아 씨발 새끼! 무섭게 할 거 아니야.
Hello?
뭐야 지금 돈이 아니야 이거? 자 지금 또 사라진 거 아니야? 어, 이 새끼 또 사라졌어. 어 씨발 새끼. 이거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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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? 비춰주면 가나? 안 가! 왜 안 가? 어! 어, 얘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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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이 새끼 이쪽으로 올렸는데, 이거? 어? 뭐야, 이거 한 마리 또 없어졌어. 뭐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뭐야, 오고 있는데, 이거? 이게 다섯 시까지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? 됐어! 여섯 시까지인가 보네? 어, 미친 새끼! 뭐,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막아? 혹시 이거 내리고. 막았어, 막았어! 꺼져! 나 이거 쓰고 있으면 되나? 아, 첫날만 버틴 거예요? 어, 뭐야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게 설명이 없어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?
구형 폭시를 제외한 애니메트로닉스들이 경비실에 침입했을 때 빠르게 인형탈을 착용하면 공격당하지 않습니다. 구형 폭시가 다가올 때에는 라이트를 비추어 공격을 막을 수 있고, 라이트, 씨씨티비, 양쪽 환풍구를 확인할 때 배터리를 소모하기 때문에 배터리 관리도 해야 합니다.
The idea at first was to repair them.
오는 걸 막으려면 계속 지켜보고 있으면 되는 것 같고,
Uh, they even started retrofitting them with some of the newer technology, but they were just so
아니, 다른 애들은 왜 안 가는 거야, 이 개새끼. 살았어, 살았어, 이 개새끼. 개새끼! 아, 손전등 비쳤잖아, 이 새끼 왜 안 사라져? 어, 뭐야, 이거. 이 손전등 비쳤잖아, 이 새끼야! 뭐야, 한 명 어디 갔어? 왜, 왜, 왜 벌써 왔어, 왜? 이렇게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? 지금 마스크를 쓰고 있어야 돼? 아니, 여기까지 안 왔으니까. 아, 씨발 새끼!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뭔데, 뭔데, 지금. 아니, 얘네를 어떻게 막아야 될지 지금 전혀 모르겠어요, 전혀.
어! 됐어, 벗어!
아저씨 정면에서 오는 애들은 말 그대로 코앞에 나타났을 때 팔을 쓰셔야 해요. 방금 타이밍 아닙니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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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너무 늦어서. 어우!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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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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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이 게임 싫어. 아, 아, 개똥게임! 아, 기도하라고? 아, 그럼 너무 운이잖아. 걔 운빨 게임이잖아. 이게 무슨 로그라이크예요? 아니, 오는 걸 알고 있거든? 진짜 알고 있거든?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반응을 못하면 가는 겁니다. 반응을! 나 지금 소리를 못 듣고 있었어. 내가 소리치다가 보면은 소리가 묻히기도 해서갖고. 지금 쿵쿵 소리 한번 들렸나? 들린 게 맞구나. 이러면 안 되는데. 뭐야, 뭐야, 뭐야. 또 온다, 온다. 뭐야? 한 놈 오는데 지금? 왔어. Yes!
이클 우승.
아, 개 같은 게임 진짜.
이클승.
아, 근데 운이 좋았어요 방금. 오 일에 백 달러라고 방금? 시발놈아? 야, 이 시발놈! 재밌었고요.